복을 짓고 그 다음에 덕을 쌓도록 또 안내를 해줍니다. 왜냐하면 스승은 이 복을 많이 지어야지 의식주가 편안하게 해결되는 줄 아니까. 또 덕을 많이 쌓아놔야지 자기가 무슨 일을 할 때 하는 일을 잘 풀어낼 수 있어. 왜? 덕을 많이 쌓아놓으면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와서 도와주니까. 혹은 물건을 내가 팔 때는 팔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덕볼 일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하는 일을 잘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스승은 알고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복 짓고 덕 쌓는 거 해야 됩니다. 이런 걸 가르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스승은 명당의 중요성을 안내해줘. 명당의 중요성을 안내해줘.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환경이, 환경이 밝으면 그 밝은 에너지가 잘 모여. 그럼 그 속에 있으면 자기가 밝아지기가 쉬워져. 쉽게 말하고 지나가는데 좀 지저분하게 돼 있는 데가 있잖아. 그럼 자기도 모르게 담배 꽁초라든지 그거 버려버려. 어. 자기 속에 있는 지저분한 걸 거기다 버린다니까. 왜? 환경이 지저분하면. 근데 만약에 깨끗하게 해가 꽃밭을 만들어 막 이쁘게 해놨지. 그러면 담배 꽁초가 잘 못 버려. 그게 뭐예요? 이 명당의 중요성이에요. 환경의 중요성이란 말이에요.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스승은 알기 때문에 자꾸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한다. 그러면 왜? 밝은 에너지 덕분에 자기도 밝아지기가 쉬워져. 그래서 이게 이걸 안내하게 되는 거예요. 존재 자체로 충분한 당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